아니 폭덧을 집었어 설마? 아니 무슨 폭덧을 집는 시치가 있냐? 그러면 하나 더 내면 돼. 아, 한판 해야겠다.
삶은 너무 힘들군요.
야, 안되겠다. 너무 나댄다 애들.
광고주 블리자드전은 쓰레기랍니다.
야, 씨, 벌써 개념인데? 야, 무기만 뜨자 그거. 악마 줄이는 거. 오케이.
안정하게.
혼 좋아. 아, 카드 맛있는 거 봐라. 어?
역시 유행은 겨지직.
와, 삼십문, 삼문관? 너 무거운 거 아니야? 지옥 칼날 가져? 음, 너무 헤비하다 이러면.
근데 지금 운이면 멀리건 핸드 신문관 신문관 즈힐라그들 크크 평소에 선행 좀 하세요.
악사를 안 하니까 내가 씨 봐주니까 진짜.
님들 이놈 오늘.
자, 왼쪽 거 다 털면서 굴단의 해골 딱 하면 되겠네요. 사이즈 지렸고. 아니, 폐 이늑대 있는 거 뭐임? 뭐요, 나도 이래야지. 뭐 나 언제까지 운 없을 건데. 나 좀 이래야지.
더 이상 왕자가 아니구나.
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.
개꿀?
이번 판 이기고 다음 판부터 세상.
아. 어, 잘하는 척 진짜 개오바. 응, 너도 꼴 받아. 난 다음 턴에 또 해.
그럴 순 없습니다.
나 부산 사는 종이인데 플러리 방송 보고 술사로 투기장 일 승 삼 패했다. 세상이 밉다. 그 와중에 게임 겁나 시원시원하네. 크크.
음, 이거지. 아, 진짜 어떻게 딱딱딱딱 진짜.
콩으로 역수 치면은 혹시 저분 그럴 리 없겠죠?
아니, 이 어떻게 깔끔하게 이렇게 죽을까? 진짜 진짜 딱딱딱딱이야 너무.
히히히.
제가 졌어요. 천 원 드릴 테니 그만해주세요.
와, 근데 이 덱도 진다고? 아니, 주술사 파워 미쳤... 아, 진짜 미친. 줄! 줄!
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.
뭔 발굴버섯이야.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. 기다려, 형이야.
몸은 작아도 내 분노는 크다고.
너 정리할 수 있니? 얘 정리 안 할 수도 있어. 겠냐? 그건 해야지 근데.
절 막을 수 없습니다.
늑대? 그렇지. 이겼다. 아, 그니까 내 덱이 지는 게 말이 안 돼. 나는 이겨야만 했어요, 사실은. Yes! 미래의 십이 승 덱 컷했고요. 어우, 다행이다, 씨. 이 판이 제일 중요했어.
내 연주를 정말 좋아한다고.
육십삼 개월 플러리.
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.
뭔가 이렇게 하고 싶어. 얘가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, 치면 이걸로 상대 뭐 나왔을 때 갖다 박으면서 수학 설계. 근데 뭐가 안 나오면 그냥 영능 이거 하면 돼.
아라라라라라라 vs 무하라라라라라라 크크크. 참고로 난 하스 유저임.
상황 좋죠? 상황 되게 좋죠. 가르곤.
이분 칠 승 영 패시네요. 오늘 십이 승 가시나요?
왼쪽을 뚫으려고 하, 했던 거죠. 왼쪽을 뚫어야 이게 추방제 효과 받아서 이거를 할 수 있으니까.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왼쪽에 아까 일, 이 다리 그게 있었잖아. 그래서 이렇게 뚫고 이렇게 하고.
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그랬던 거예요. 예. 또 그냥 드로우를 보자. 좀 아프니까 맞지 말고.
왕이죠.
즈힐라그 연속으로 두 턴 내면은 이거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물어와. 안 잡아주면 안 잡아주는 대로 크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든 잡으려고 레오 크게 풀 뭐 이런 것만 아니면.
치유의 비트를 느껴봐.
아니 폭덧을 집었어 설마? 아니 무슨 폭덧을 집는 시치가 있냐? 그러면 하나 더 내면 돼.
왕이죠.
어, 야 정리를 해줘야지 근데. 아 저걸 또 정리 안 한다고? 아 무슨 폭덧을 뽑아. 아, 초딩도 아니고.
삼십일.
굴단? 와, 굴단 무슨 덱일까?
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.
이코를 쉬면 생각보다 수월하게 이기겠는걸? 소문난 잔치에 먹거리 없다. 이 느낌? 아!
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진짜 맛없다 이거는. 에반데요 이거?
서곡 연주를 시작한다.
고리를 봐. 이걸 안 잡고 영착으로 이걸 안 따고. 이건 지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칠마나 때 나가면은 광역 삼 데미지 하니까 지금 그냥 다 미리 나가줘. 모도 광역기만 많이 잡혔구나. 아, 광역기가 이렇게 스펠이 몇 개 빠지고 나가는 육육 늑대. 너가 뭘 할 수.
십이 승하면 꼴 받는 아라나 포즈 따라해주세요.
아라나 포즈 어떻게?
마리의 아비.
여태 쓴 곡 중에 최고로 잘 쓰였어.
어우, 맛있다.
시간이 별로 없어. 내겐 오직 복수뿐이다.
이거 맞으면 서렌 타이밍인데? 황천이 있으면은 아직 살만하겠네. 아, 나 이런 엔터테이너적인 부분은 없어 내가.
광역 맞으면 끝나시나요? 어라?
시간이 별로 없어.
아, 답 없죠. 예, 끝났죠 이거는. 못 이겨 상대가. 어? 지는 거예요?
이번뿐이다.
이분 오늘, 이분 오늘, 이분 오늘.
조현수 우승.
오늘 이 분, 오늘 이 분, 오늘 이 분, 오늘 이 분.
아, 덱 이런 거 받았으면은 형이야.
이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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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응.
어 형이야, 오늘도 십이 승으로 증명했어.
그러니까 뭐 맨날 증명해 그냥.